예, 파주에 있는 파크골프장 공사 팔 일차입니다. 금일은 갑자기 카운터가 추가가 돼가지고 아, 필름 공사를 같이 하면서 목 작업도 같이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왜 오늘 목 작업을 해야 되냐면, 아, 필름이 끝나고 나서, 다 끝나고 나서 바닥 타일을 붙이고 나서 작업을 하게 되면 타일이 긁힌 현상이 있어서 오늘 부랴부랴 여기 우리 같이 일하시는 건반장님이랑 사람 수급이 어려서 제가 같이 현장에서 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조명 작업은 어저께 이쁘게 잘 끝났죠.
어?
여기도 원래 없던 부분인데 에, 페인트인데 마감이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서 필름 작업으로 변경했습니다. 순간순간 변경해야 될 게 많네요, 여기 현장이.
누가 뺄
근데 샌딩을 필름을 붙이기 위해서 지금 다 하셨고, 미비된 곳은 다시 보수를 할 예정입니다. 요 히든 도어도 나중에 작동하는 거 다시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.